으쌰. 안녕. 안녕.
뭔 일이야?
레안이 데리고 왔어.
레안아!
레안아, 엄마.
뭔 일이야?
엄마.
뭐야?
자.
뭐야?
선물.
아, 표정 봐. 또 주니까 좋아가지고.
고기?
응.
소고기?
응.
왜?
응?
왜?
기분 안 좋다며.
<laughs> 기분
그래.
외로웠어.
어?
많이 외로웠어. 혼자서.
왜?
아차.
아차, 아차, 아차.
엄마랑 기저귀 갈고 놀아볼까? 갈아볼까?
하윤 씨도 막 되게 밝아졌어. 아까 있을 때랑 다르게.
아니, 꼬.
사줄게, 새로.
최고급으로 또 이제. 제일 비싼 걸로.
최고급 후라이팬.
내가 할까?
아니, 했어. 다 했어. 와, 이 소리지. 어, 레아나, 기다려봐봐.
레아나, 근데 아빠 좀 불안하지 않냐?
앞치마 하나 들으면 셰프지.
앞치마 안 들었, 안 들었잖아, 지금.
들을까?
오.
레아나.
오.
아, 근데 진짜 뭐야. 아, 지금 어디서 왔어요?
나 오늘 못하겠다.
아유, 저도 불편해서.
아, 가보겠습니다.
아, 웬일이야.
먹여줄게. 주세요. 주세요. 고기.
야, 또 애기 먹이고 있어.
맛있지? 맛있지? 레아나, 이거.
진짜 맛있었겠다. 맛있었어요?
엄청 맛있었어.
그죠?
레아니 먹인다고 못 먹었지?
이거.
알겠어. 그럼.
근데 계속 들어가네.
내가 먹여줄게. 맛있어?
자기는 언제 먹는데?
나 먹어, 이제.
아.
뭐야, 콜, 또? 또? 이제 퇴근한 거 아니었어요?
이제 그만, 오늘은 그만.
아직 열두 시간을 못 채웠잖아.
안 돼, 안 돼, 오늘은.
빨리 먹어. 나 일, 이 분 있다 나가야 돼. 다 먹었어? 덜 먹었네. 반밖에 안 먹었네. 빨리 먹어.
이야.
지금 꼭 가야 되는겨? 더, 더 먹고 다 먹고 가면 안 돼?
응? 갔다 와서 또 먹어. 자기야, 내 이제 가야겠다.
응?
가야겠다.
이게 지금 저녁 아니에요?
아니, 이, 이거는 같이 먹고 가주지.
네. 맞아요.
그래.
응, 조심히 갔다 오고.
자기야, 레안이 못 꺾이겠다.
알겠어.
응. 잘 가.
아, 간다.
야, 할 말이 없겠다.
근데 진짜 할 말이 없을 것 같아.
놀러 나가는 게 아니니까.
잠깐 쉬러 들어왔는데 고기 굽다가 애기 밥 먹이다 나갔어.
어떡해. 말도 안 돼, 진짜.
아니, 이런 생각 안 해봤어요. 소고기를 최고급으로 안 하고 삼겹살을 사서.
기분 나쁘거나 우울할 때는 비싼 게 최고잖아요.
아이, 그러니까 이 사람아. 아이, 맑게 못 알아듣는데 그거 맞는데 잘해주고 싶으면 마음에 안 돼. 다른 형태로 최선을 최고급으로 해줄 수 있잖아요.
음, 맞아. 예를 들면 뭐 십만 원짜리 샀는데 사만 원짜리 이제 삼겹살을 사지 가지고 가서 먹을 수 있잖아요.
그렇지.
육만 원어치를 이제 시간으로 환산을 하는 거야.
그렇지. 그래.
그래서 그 시간을 이제 아, 육만 원은 내가 한 시간이니까 한 시간 정도는 내가 여유가 있겠구나.
있겠구나. 이거야. 가족 안에서 없는 사람이 이창 씨밖에 없어. <laughs> 혼자 없잖아, 항상.
아니, 그리고 아내는 그렇게 투풀 소고기 안 먹어도 남편이 있으면 행복해요. 아내 제일 중요해.
맞아, 사실 그건 맞아. 그건 맞는데 남편 입장에서는 그런 거죠.
음.
삼겹살 말고 소고기 먹이고 싶어요, 이거야.
알겠어요. 소고기. 네, 알겠습니다.
아니, 나는
알겠습니다.
아니에요. 아니, 그런 마음일 것 같다는 거지.
아, 이거 애매하다.
저는 사실 별로 좋진 않아요. 남편이 가정에 헌신을 다하는데 그래도 이건 너무 미친 게 아니야. 일에 너무 미쳐서. 어떡하니?
밤 아홉 시인데.
배고파? 많아.
가장 외로운 시간대다, 이때가.
야. 네, 이거. 네. 어, 안녕하세요.
어, 하윤아. 어, 잘 있었어?
네.
어, 창이는?
오빠는 일하러 가서 지금 일하고 계시고, 네, 들어오세요.
어. 어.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누구야?
어, 어떻게 뭐 지내는 건 좀 괜찮아?
누구시죠?
네.
저는 곽이창 아버지 곽우성 신둘입니다.
아, 시아버지.
아.
애들이 잘 사는지 궁금하기도 하고 하윤이가 이제 둘째를 낳았기 때문에 걱정이 되기도 하고 둘러보러 왔습니다. 창이는 뭐 늦게 와?
어, 그거는 자세히 잘 모르겠는데.
아, 앉으세요.
잘 모르겠, <laughs> 잘 모르겠어요. 항상 달라서.
가장 어색한 관계라는. 어?
남편 없을 때 시아버지 계시는 거.
<laughs> 최악이다.
<laughs>
어.
어.
할아버지 보자.
안녕.
안녕하세요. 이거
얼마나 예쁘실까
네?
발라줄 거야?
그래도.
응?
진짜.
<laughs>
음.
니는 좀 어때? 따로 뭐 부대끼는 건 없고?
네, 막 그렇진 않아요.
어, 다행이다, 그래도 다행이다.
<laughs>
힘들진 않아? 응?
네, 뭐 힘든 거는
둘째. 응?
그래, 얘기해.
항상 돈 벌어야 된다는 욕심이 좀 강해서
음.
응.
집에를 잘 쉬질 않아요. 그래서 조금 몸이 상할까 봐.
그러게.
네, 그 걱정이 너무 큰데 밥도 저녁밖에 안 먹고 막 저한테 거짓말 칠 때도 있고 막 저한테 거짓말 칠 때도 있고 점심 먹었다고. 근데 또 알아보면 안 먹었더라고요.
아이고, 그놈 새끼고.
<laughs> 그게 제일 걱정이기도 하고.
음.
음. 음, 아이고, 애기 재우면 같이 재워서 같이 자죠.
고생했다.
네.
많이 사왔네.
돈 좀 썼어요.
어?
<laughs>
갑자기 요 날씨가 추워져서 힘들겠다.
돈 버는 게 다 힘들죠 뭐.
돈 버는 거 힘들다.
네.
세상에 쉬운 일이 어디 있어.
그렇죠.
그냥 술 한잔 하고 싶을 때 부담 없이 한잔 하실래요 할 수 있는 그런 아버지요.
하윤이가, 하윤이가 걱정 많이 하더라. 건강이 무너져 버리면 당장 수입이 없고 하면은 하윤이하고 레안이하고 같이 무너져 버리는데.
어, 맞아요. 아버지 저 말씀이 맞는 것 같아요.
네 몸이 네 몸이 아닌데 그게.
그것도 맞죠.
그래.
일단 돈이 돼야죠. 난 모은 거 없이 일찍 시작했고, 그러니까 그만큼 좀 더 급하죠 나는.
응. 결국은 마라톤인데 음, 너무 에너지를 한꺼번에 많이 쏟아버리면 지친다. 처음부터 백 미터 달리기 하듯이 그래 달려가 버리면은 하프도 못 가. 응? 그러면 힘들어, 힘들어.
야, 진짜 아버님 말씀 주옥 같은 말이다.
음.
현명하시다.
하윤이 좀 받아주고 니는 스폰지처럼 받아주고 네가 쌓인 스트레스는 아빠한테 전화해서 아빠한테 풀고.
생각이 많아졌겠다, 이창 씨도. 그쵸?
네.
저 때 생각이 많아졌을 것 같아, 아빠 얘기 듣고.
근데 이상한 게 분명히 남편이 아내를 기쁘게 해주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거든요. 근데 최선을 다할수록 우리 아내의 표정이 좀 좀 어두워져요.
음.
저희는 사귄 지 얼마 안 돼서 한 달 만에 아기가 생겨서 둘만의 시간을 충분히 갖지를 못했어요.
진짜 짧았다.
그래서 레안이 낳고 또 얼마 안 돼서 또 둘째가 생겨서 그래서 조금이라도 더 남편이랑 세 명에서도 있는 시간 또 있고 싶고 열매 태어나기 전에도 그렇게 하고 싶은데.
<laughs> 그래서 저는 어떻게 생각하냐면요. 이창 씨 마음 너무 이쁘고요. 그 밑에 있는 가족에 대한 어마어마어마한 진심과 사랑이 보여요. 그거 정말 칭찬해드리고 싶은데요. 투뿔 소고기 아니어도 삼겹살을 구워 먹어도 남편이랑 같이 그냥 온전히 같이 있는 시간을 좀 더 늘리는 게 아내는 더 행복해요.
어, 골라와봐.
왜?
응?
왜?
일단 골라.
왜?
골라. 일단 옷을 입어야지.
어디가?
아, 좋아해.
안 가?
몰라.
뭘 몰라. 일 가야지.
잘렸어.
뭘 잘려.
일단 옷부터 골라와봐.
왜? 어디 가는데?
골라와봐.
<laughs> 좋아, 좋아. 그냥 같이 있는 게 너무 좋은 거야, 하윤 씨는.
응?
이런 거 입을까? 치마?
아니, 원래 입던 거. 캐주얼한 거.
캐주얼.
아, 어떡해. 둘이 저렇게 좋을까.
여기 있네, 좋은 거.
음.
회색으로 세트 맞출래?
그래, 그래.
아유, 다정해.
이렇게 입지 뭐 그래.
좋네.
응. 옷 갈아입고 간다.
제일 이쁘네. 입으면 되겠다.
남편이 원래 안 그러는데 아침부터 대뜸 나가자고 하니까 좀 많이 설렜죠. 기분도 좋고. 네. <laughs>
<laughs> 진짜 입이 귀에 걸렸다.
어딜
진짜 해맑은 웃음.
아이고야.
가자.
왜? 왜?
왜, 왜, 뭐.
가자. 왜? 부끄러워?
아, 타이즈야? 아.
아니, 왜 부끄러우면 내 몫이야.
이렇게 입고. 아, 잠깐만.
왜?
아, 잠깐만.
왜?
이렇게 입고 어딜 가는데?
어. 놀러. 가자.
가, 가, 어, 조금 부끄러워.
부끄러워? 부끄럽다고?
어, 부끄러워. 조금 부끄러워. 어딘지 모르겠지만 일단 가보지.
데이트하러 가는 거지, 데이트.
어머, 표정 봐.
남편이랑 데이트 너무 하고 싶었다.
그쵸?
아.
오늘 본 브이씨알 얼굴 중에 제일, 예쁜 얼굴.
어, 제일 밝아, 제일 밝아.
아유, 내가 다 행복하다.
궁금하네.
궁금하지? 어디 가는지.
<laughs> 계속 웃어.
계속.
<laughs> 계속 웃어, 계속 좋아.
아이, 궁금해해. 거의 다 왔어. 일 분.
일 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요가를 해보신 적 있으세요? 두 분은?
아, 요가야?
<laughs> 요가하러
아, 요가하러 갔구나.
요가 데이트?
임산부 요가.
시선 가벼운 하늘 바라보시며 아기 오른쪽으로 보내어 보세요. 마시고 반대쪽으로 기울여 시선 왼쪽 하고.
뭐야?
너무 불편해 보인다.
아니 뭐야?
아니, 태권도 사범님이셨다면서요.
아니, 많이 굳었네. <laughs> 많이 어.
아, 그래, 몸이 많이 굳었어.
아니 하윤님이 도움 받아야 되는데 이창님이 도움 받으시는 거예요.
아, 둘이 시간을 보내는 거 자체가 너무 행복한, 행복한 것 같아.
음.
그렇지. 네. 오, 잡히네. 잡히네. 그렇지, 좋아요. 아까보다 낫다. 셋.
너무너무 귀여웠어요. <laughs>
어머, 하윤 씨 눈에서 꼴 떨어지네요.
맞아.
어, 저렇게 못하는 모습도 마냥 이쁜 거야. 귀엽고.
태교 요가라는 것도 처음 해보고 아기를 담고 있는 상태로 남편이랑 둘이 한다는 것 자체부터가 설레고 기분도 좋고 신나고 너무너무 소중한 추억이었던 것 같아요. 아, 나 진짜 팔다리가 떨어질 것 같아.
만난 거 먹으러 가나?
띵동띵동.
아이고.
하지 마.
아이, 꺼놨어야지. 아이.
이거 좀 끄면 안 돼?
응?
그거 좀 끄면 안 돼?
일하러 가야지 이제.
쉬는 거 아니야?
아니 잠깐 데리고 나간 건데. 아니 잠깐 데리고 나간 건데.
에이, 이거 아니 해주려고 확실해줘야지. 그러니까 해줘도 이게 채워지지가 않는 거야.
좀, 아니 딱 꺼봐. 시끄러. 노이로제 걸릴 것 같아 진짜 이제는.
그래, 따뜻한 밥 식사 좀 해라 제발. 나온 김에 스파게티 좀 먹고.
그러게.
뭐해?
왔어?
응. 하루 안 본다고 죽진 않잖아?
내가 계속 그렇게 좋은 거 해주고 비싼 데 가서 밥 먹고 이렇게 안 벌면은 그렇게 못 하잖아.
조금씩 조금씩 지출도 지, 줄여가면서 그렇게 생활하는 게 맞지. 지출은 그대로 하면서 돈을 더 모으는 건 좀 아니라고 생각해.
음, 그렇지 않은
내가 돈 안 벌면은 당장 생계 유지가 안, 안 되잖아. 길바닥에 갈 거야?
시간이, 우리 시간이 없어. 일을 너무 많이 하니까.
시간이 우리 시간이 없어. 너무 슬프다.
아내는 섭섭하지.
어플을 보고 있는 남편 모습을 보니까 저도 모르게 속에 쌓여있던 게 타고 올라가서 그게 폭발해서 이제 남편한테 그렇게 좀 뭐라고 이렇게 좀 화를 내고 했던 것 같아요.